타이밍이 좀 안 좋아서 고민인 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연습을 하면 좋을까요?
자, 내 몸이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을 줘라. 올라갔잖아요. 이 몸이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을 줘야지 이완작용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몸이 움직일 수 있는데 손이 빨라서 내려오게 되면 타이밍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할 수 있는 게, 자, 올라갔다 타이밍, 섰다 쳐도 괜찮아. 이게 서면 사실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움직임이 항상 같아야 되거든요, 이렇게요. 그런데 이 헤드 무게를 친다라는 거는, 자, top에서 몸의 회전에 의해서 이완작용에 의해서 내려와서 볼을 맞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의도적으로 서는 거예요. 이렇게 서줘. 섰다가 몸이 움직여지는 거죠. 몸이 움직여서 채가 내려오게. 이렇게 하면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자, 올라갔다, 정지. 몸을 쏜다, 피니시한다. 이렇게 그 동작을 좀 어떻게 보면 심심하지만 그걸 꾸준히 해주게 되면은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네.
그럼 여기서 내가 여유 있게 강약으로 공을 칠 수가 있어요. 올라가서 자, 힘있게 치더라도 타이밍을 딱 줘서 강하게 딱 쳐준다. 이런 걸 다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그 내가 타이밍이 없는 분은 top에서 섰다가 자, 몸이 움직이면서 내려오는 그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자, 팔이 내려오고 이런 연습을 자꾸 해주게 되면 타이밍이 좋아지죠.
그리고 이제 고질적으로 정말 고쳐지지 않는 헤드업 문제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헤드업을 고쳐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연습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차피 최고의 스윙은 볼을 맞추고 나면은 헤드업을 하게 돼 있는 겁니다. 여기서 볼을 자, 들어서 쳐주고 보게 돼 있어요, 정면을.
네.
그래야 볼이 똑바로 가는 겁니다, 그게. 그런데 여기서 헤드업을 안 한다고 머리를 놔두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계속 피니시 때까지 이러고. 이것은 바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헤드업을 고치려고 그러지 말고 볼이 맞을 때까지 내가 볼을 본다. 근데 이게 순간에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1, 2분을 보는 게 아니거든요.
네.
볼을 맞히고 난 그 자리, 영상을 내가 여기서 볼이 있었던 자리를 치고 나서 그 영상만 딱 보고 앞에 보면 그건 헤드업이 아니에요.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헤드업을 안 하려고 그러면 바른 스윙을, 그러니까 바른 자세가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 헤드업을 고치는 방법은 여기서 볼이 임팩트에서 볼이 딱 맞았어요. 그럼 영상을 봤으면 바로 머리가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하나로 연결시켜 드린다면은 자, 볼이 맞고 나서 임팩트 되고 나서 따라가는 거예요, 머리가. 여기서. 그래야 볼을 바르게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드업을 안 하려고 그러는 게 잘못된 거예요. 헤드업을 해야지 바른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프로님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워낙 순간이기 때문에 공을 보고 든 것 같지만 사실상 공을 임팩트를 하기 전에 들어올리신 분들이 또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분들은 좀 어떻게 교정해야 될까요?
그거냐, 여기서요. 자요.
볼이 내가 여기서 오는데 벌써 저길 봤다.
네.
그럼 여기서 눈값을 한 거죠. 눈값. 이 볼을 안 본 거예요.
네네네.
볼을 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헤드업하고는 다른 거예요.
음.
볼을 안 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눈의 시선이, 그건 헤드업이 아니라 눈의 시선이 볼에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백스윙 내려올 때까지 볼을 보라는 거죠. 볼을 안 보기 때문에 결국은 머리가 쫓아가는 것이지 헤드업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눈의 시선이 볼이 많이 때까지 보고 있어라. 제가 그 영상을 보라 그랬잖아요. 그 치고 난 다음에 그 볼 있었던 자리를 좀 봐라. 그 얘기가 바로 그 얘기예요.
네.
눈을 띄지 말라는 거예요.
네.
그건 여기서 내가 올라갔는데 벌써 헤드업을 하고 있다. 그럼 여기 눈을 띈 거잖아요. 볼에서.
네네네.
눈을 띄면 안 되는 거죠.
다만 이제 임팩 후에는 자연스럽게 올라간 헤드업은 네.
올라가는 그건 헤드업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돼야 정상적인 스윙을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